제오 장 천국과 참부모. 천국과 참부모. 일. 천자와 부모자의 또 다른 의미. 하늘천을 풀어보면 두 사람입니다. 인도 두 사람입니다. 두 사람인데 두 사람은 어떠한 두 사람이냐? 완전한 사랑을 중심 삼고 천지가 종적으로 하나 되고 행적으로 완전히 하나 될 수 있는 인간입니다. 천지 조화를 일으킬 수 있는 근본은 사랑입니다. 이 사랑에서 시작된다 이겁니다. 천지간에 있어서 하늘이 먼저냐 땅이 먼저냐, 지천이냐 천지냐, 부모도 부모냐 모부냐, 부부도 지아비 부자하고 며느리 부자가 거꾸로 된 부부냐 올바로 된 부부냐, 올바로 된 부부여야 됩니다. 지천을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전부 다 천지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 먼저 되어야 하느냐? 하늘이 먼저 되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땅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부모가 있는데 부모는 왜 어머니가 먼저 안 되고 아버지가 먼저입니까? 그렇다고 여자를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는 아버지 부자가 먼저 있어야 됩니다. 어머니 모자를 가만히 보면 재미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하면 계집 여자를 둘 갖다 거꾸로 뭉쳐놓은 것입니다. 그거 참 재미있습니다. 그게 어머니 모자입니다. 여자를 두 사람 갖다 붙여 놓았습니다. 거꾸로 갖다 맞춘 것이라는 겁니다. 그게 어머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의 마음을 가진 어머니가 되어야 되고 땅의 마음을 가진 어머니가 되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늘의 마음을 가진 여자가 되고 땅의 여자를 대표한 마음을 가진 여자가 되어서 그 두 마음을 맞춰 놓아야만 어머니가 된다는 것입니다. 또 아버지 부자를 봅시다. 이것이 무엇이냐? 떼어 놓으면 사람 인자가 두 개입니다. 그것이 합쳐져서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한데 갖다 묶어 놓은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남자는 남자인데 사람은 사람인데 혼자가 아니라 둘을 갖다가 묶어 놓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아버지가 된다 이겁니다. 그건 뭐냐 하면 하늘 사람과 땅 사람이 묶어져서 한 가지로 행동할 줄 알아야 아버지가 된다는 말입니다. 이걸 생각하면 재미있습니다. 또 하늘 천자는 무엇이냐? 하늘이란 것은 혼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둘이 있어야 하늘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 천은 두 사람을 갖다 맞추면 되는 것입니다.
또 제아비 부자는 무엇이냐? 이거 꼴불견입니다. 감투를 쓰고 하늘보다도 높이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건 무엇이냐? 두 사람이 서로 좋아하면 하늘 꼭대기까지도 뚫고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부라는 말이 설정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는 이만큼 미남이요, 이만큼 훌륭한 남자이기 때문에 나에게는 아버지 어머니가 필요 없다 하는 사람 있습니까? 나는 남자이기 때문에 남자인 아버지가 필요 없다. 아버지가 죽으면 내가 대신 아버지가 되기 때문에 내가 주인이 되니까 아버지는 죽고 어머니만 남으소 하는 그런 남자가 있습니까? 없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 집안에서 여자 가장이 되려고 하니 어머니는 죽고 아버지만 혼자 사소 하는 그런 딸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둘이 있어야 됩니다. 아버지, 어머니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참부모를 모셔야 되는 이유. 영계가 뭐냐 하면 우리 조상들이 아담을 중심 삼고 컨트롤하는 나라입니다. 또 지상 천국은 그 후손들을 중심 삼고 세계가 컨트롤되는 나라입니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죽으면 틀림없이 조상권 내를 찾아가는데 그 조상들이 몇 천만 명이 되겠습니까? 그 조상들을 다 거쳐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못했으면 그들에게 심판받을 것입니다. 심판을 패스하는 원칙이 뭐냐? 이게 문제입니다. 선조들의 가정에 가서 패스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원칙을 따라야 합니다. 저 나라에서도 수많은 조상, 수많은 가정, 수많은 민족들이 연결되고 세계가 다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평가할 때 내가 걸리지 않고 패스될 것은 무엇이냐 이겁니다. 그것은 간단한 말로 하면 참부모의 이상 전통입니다. 참된 가정은 참된 부모의 가정입니다. 그리고 참된 부모는 가정의 대통령입니다. 그러면 나라의 대통령은 뭐냐? 그 나라의 참된 부모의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미국이면 미국이 참된 부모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국민은 그 대통령을 어머니 아버지와 같이 모시고 더 하나 되어야 합니다. 자기의 가정을 넘고 자기의 아내를 넘고 자기의 부모를 넘어서 나라하고 하나 되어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가정보다 더 큰 것이 이상입니다.
자기 가정의 참부모보다도 나라의 참부모를 더 위하는 입장에 서는 것이 이상적이다 이겁니다. 우리가 왜 그렇게 살아야 되느냐? 그렇게 살지 않으면 영계에 가서 갈 길이 막혀 버립니다. 거기에서 환영하지 않는다 이겁니다. 아무리 닥터라는 이름이 붙었어도 안 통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 이겁니다. 가정의 참 부모권을 능가하는 국가의 부모를 더 위해야 되는 것이 본래 이상세계의 원칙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국가 부모권은 세계 부모권의 지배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국가 부모가 세계 부모를 더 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통일교회는 뭘 하는 곳이냐? 세계적인 참부모권을 위해서 움직여 나가는 곳입니다. 인간 세상의 최고의 길을 준비하기 위해서 가정의 참부모, 국가의 참부모까지도 희생하는 길을 가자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통일교회의 운동입니다. 세계의 참부모권을 위한 가정 이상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모든 것을 극복하고 가는 것이 통일교회 운동이다 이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가정부모, 국가부모를 모두 희생시켜야 합니다. 그래가지고 세계의 중심이 될 때는 개인과 가정을 얼마나 희생시키고 나라와 국민을 넘어서 얼마나 노력했느냐 하는 것을 중심 삼아가지고 새로운 세계의 전통적인 요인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삼. 천국은 참부모를 통해야 가능. 여러분 스스로는 천국을 못 이룹니다. 그건 부모님이 임해야 됩니다. 성신과 하나 되어, 하나 되어서 예수님의 사랑과 더불어 화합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늘편의 감람나무에 접붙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영적이니까 접은 못 붙입니다. 재림시대에 참 부모가 와서 접붙여 주는 것입니다. 천국 건설은 그게 기본입니다. 공식이 같습니다. 하나님과 아들의 관계는 절대적입니다. 그걸 누가 가를 수 없습니다. 부자의 관계를 누가 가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부부가 사랑으로 하나 되면 그 사랑은 누가 가를 수 없습니다. 하나님도 못 가릅니다. 영원한 것입니다. 부부가 둘이 하나 되어서 아담과 해와가 마찬가지로 참부모를 모실 수 있는 부부가 되었느냐 이겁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부모님의 사랑이 우리의 가정에 임할 수 있느냐? 그 사랑권 내에서 아들, 딸이 태어나게 하기 위한 사랑을 하고 있느냐 이겁니다. 이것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러지 않고는 가족 천국이 개문되지 않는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참부모를 거쳐야 됩니다. 참부모를 거치지 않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부모가 나왔습니다. 참부모가 나왔으면 그 참부모를 중심 삼은 참된 가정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사탄 세계에서도 이 참가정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것입니다. 싸워서 이것을 전부 다 부정해야 됩니다. 여러분은 나라가 있습니까? 나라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있지만 우리가 가는 나라는 다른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그 나라에 가려면 어때야 되느냐? 여러분이 그 나라에 공인된 시민권을 새로이 받지 않고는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공인받은 시민권을 가진 사람에게는 사탄이 동서남북을 통해서도 과거, 현재, 미래를 통해서도 참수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시민권을 갖지 않고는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전 세계 인간들은 참부모의 사랑을 통해서 가야 됩니다. 그 문을 통하지 않고는 천상세계의 본연적인 고향 땅에 돌아갈 길이 없습니다. 지옥밖에 갈 길이 없습니다. 이것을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반대하는 나라와 싸워서 이겨나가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통일교회는 세계적인 메시아권의 승리를 이어받고 국가적인 메시아권을 넘어서 종족적인 메시아권으로 찾아 내려온 것입니다. 사탄 세계의 종족권을 중심 삼고 사탄의 가정에 들어가서 세계와 교체해야 됩니다. 선생님이 제시한 통방격파는 가정의 기준에서 참부모의 아들, 딸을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가정에서 참부모의 사랑을 대신할 수 있는 부부를 만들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이루어야 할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아내와 남편, 자녀의 기준을 중심 삼고 일족, 일국, 일세계를 잃어버렸던 것을 재현시켜야 됩니다. 그리하여 세계 만민을 내 아들, 딸로서 품고 사랑할 수 있는 세계가 되었다고 선포해야만 지상의 해방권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어린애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어린 애들에게는 엄마 아빠밖에 없습니다. 밥 먹어도 엄마 아빠, 잠을 자도 엄마 아빠, 그저 엄마 아빠입니다. 그렇게 자라서 철이 들어가지고 아무리 시집가고 장가 가더라도 그 아빠 엄마란 건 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 말을 떼 버릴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우리 아빠입니다. 아버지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의 종적인 아버지요, 참부모는 행적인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그 어머니 아버지의 말을 배우고 그 어머니 아버지의 풍습을 배우고 그 어머니 아버지가 하는 대로 따라서 해야 고향에도 가고 어디 가든지 그 나라에 들어맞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역사적인 탕감을 부모님이 해서 뭘 하자는 겁니까? 만민을 해방하자는 것입니다. 왜, 어째서? 인류를 해방해야 하나님이 해방되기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 천국과 참사랑. 참부모를 중심 삼은 데서부터 이상적인 역사의 출발, 새로운 문화의 출발, 새로운 사랑의 출발이 벌어지는 것이요, 새로운 인생의 출발, 새로운 가정의 출발, 새로운 국가의 출발, 새로운 세계의 출발이 벌어지는 것이요, 하늘나라와 하나님의 사랑의 출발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 참부모라는 말은 그저 지금까지 알고 있던 그런 내용의 말이 아닙니다. 이런 후세와 관계를 맺기 위해서 나라도 망했고 개인도 망했고 가정도 망했습니다. 이 자리는 수억 천만의 희생된 제물의 피가 호소하고 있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아벨이 가인한테 죽음을 당하고 피를 흘림으로 말미암아 하늘에 참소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 역사를 전부 다 해원 성사할 수 있는 자리는 이 자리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사명을 이어받아서 그런 놀라운 탕감의 길을 똑바로 놓기 위해서 모인 무리가 바로 통일교인들입니다. 그것을 진짜 알게 된다면 내 생명이 어떻고 내가 어떻고 하는 불평은 꿈에도 천번 죽더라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이상이 뭐냐 하면 참부모의 이름을 통해서 하늘나라의 왕국과 지상왕국을 이루는 것입니다. 참부모의 이름을 안 가지고는 지상천국과 천상천국이 생겨나지 않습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장자이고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왜 천국에 못 가고 낙원에 가 있어 하고 물어보면 대답을 못합니다. 천상천국과 지상천국은 참부모의 완성과 사랑의 기반을 통해서만이 이루어집니다.
영계에 가서 왕국을 통일하는 것은 참부모의 사명이지 다른 사람의 사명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참부모가 못 되었으니 낙원에 가 있는 것입니다. 타락한 세계는 아직까지 참부모의 사랑을 받아 본 물건도 없거니와 받아본 사람도 없고 나타난 흔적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계에 그런 기반이 생겨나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종적이고 횡적인 원리 기준 공식이 딱 되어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천국은 남자 여자의 사랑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중심 삼고? 하나님의 사랑을 중심 삼고 수직선을 센터로 해서 수평선이 통일되어 있는 곳이 본연의 천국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데 남자 여자가 싹 그 가운데에서 핵이 되어서 몸과 마음이 같이 딱 둥그러지는 것입니다. 거기서 마음은 무엇이냐 하면 수직적인 나입니다. 몸은 뭐냐 하면 수평적인 나입니다. 명확한 것입니다. 수직적인 마음은 하나님이고 수평적인 몸은 뭐냐 하면 참부모입니다. 그것이 하나 되는 것입니다. 마음은 수직적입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수직적입니다. 몸은 보이지만 수평적입니다. 구십 각도, 이것은 남자가 좋아하는 것입니다. 가정은 대우주의 축소체입니다. 우리 사람 가운데 영계가 있습니다. 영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게 마음입니다. 마음. 보이는 몸은 세계의 대표입니다. 둘이 센터를 중심 삼고 완전히 사방을 돌아다녀도 한 자리를 떠나지 않으면 이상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간단합니다. 보이지 않는 마음과 보이는 몸이 참사랑의 핵을 중심으로 하나가 될 때 이것이 이상적인 남자와 여자, 개인의 완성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언제 무엇으로 하나 된다는 것입니까? 참사랑으로 하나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참사랑이냐? 수직적인 참사랑과 수평적인 참사랑입니다. 두 종류의 사랑입니다. 이건 구십 각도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사랑과 생명과 핏줄을 이어받아서 구성된 열매가 나입니다. 이것이 참사랑, 종횡의 참사랑을 핵으로 해서 하나 되어야 됩니다. 오. 참부모와 영생. 여러분이 상대를 만나서 사랑할 수 있는 자녀를 받기 위해서는 부모를 따라가야 됩니다.
자녀를 얻었으면 아, 내가 하늘나라를 거느리고 하늘나라 전체를 거느릴 수 있는 길을 위해서 따라간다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거 얼마나 멋집니까? 지상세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을 가지고 통일 종족을 받고 통일 세계를 받고 통일의 하늘을 받기 위해서 가는 것입니다. 왜 참부모를 따라가야 되느냐? 이 우주 전체를 상속받기 위해서 따라가는 것입니다. 얼마나 멋지냐 이겁니다. 하나님과 참부모는 모든 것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참부모주의입니다. 참부모주의가 이렇게 훌륭한 것이다 이겁니다. 뜻을 위해서 충성하려는 통일교의 패들은 한국에 가도 통일교회가 우리 것이고 남미에 가도 그렇고 아프리카 어디든지 우리 것입니다. 참부모가 놀라운 것이 뭐냐면 그분을 만나서 영원히 하나 되겠다고 결심하고 영원히 하나가 되게 되면 이 우주 전체를 하나님이 상속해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선생님이 저 별나라에 가 있으면 어떻게 찾겠습니까? 사랑의 마음으로 찌지직하고 방향을 맞춥니다. 방향을 맞춰 선생님, 아버지 이러면 대본에 들이맞는 것입니다. 오지 말라고 해도 참부모의 자리에 휙 온다는 겁니다. 그게 참부모의 사랑주의입니다. 그러면 째까닥 방향이 들어맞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죽을 때까지 부모를 그리워하면서 생활해야 됩니다. 부모를 위해서 눈물 지을 수 있는 생활을 하다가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죽으면 천국에 갑니다. 그것이 원칙입니다. 그것을 못했기 때문에 그걸 때우기 위해서 오늘날 참부모가 나온 것입니다. 참부모가 그 운동을 재현시켜서 조건을 세웠다는 것으로 천국을 가는 것입니다. 우리 통일교에서 주인이 누구냐 하면 선생님입니다. 거기에는 이의가 없습니다. 왜? 누구보다도 투입했다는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위했습니다. 또 스승입니다. 누구도 내 대신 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해봐도 나만 못합니다. 한 달을 못 가서 펑크가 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산에 가서 땅 구덩이를 파고 들어가 있으면 땅 구덩이를 파서라도 모셔가려고 할 것입니다. 왜? 문 선생 같은 스승이 없기 때문입니다. 또 참부모라는 말을 중심 삼고 볼 때 세상 하늘 땅의 복을 전부 갖다 주고 영생을 보장할 수 있는 증서를 줍니다. 사탄과 하나님 앞에 입증서를 줍니다. 그걸 압니다. 그것을 모르고 있으면 자기 조상들이 와서 경배합니다. 그것을 받고 난 그날에 자기의 삼대조가 와서 경배합니다. 놀라운 사실입니다.
육. 참부모와 나라. 우리가 여태까지 왜 희생을 했느냐? 그건 종족의 부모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그거 얼마나 멋집니까? 이렇게 희생해서 나라가 통일되고 세계가 통일되면 뭘 하느냐? 통일된 그곳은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통일한 그곳에 내가 아버지 어머니의 자리에 서는 것입니다. 부모의 자리에 서면 얼마나 거룩하겠습니까? 부모는 사랑을 가지고 항상 희생봉사합니다. 그걸 생각하면 참된 부모가 되기 위해서 산다는 것은 기분 좋습니다. 그건 미국도 그렇습니다. 레본 어머니 지금까지 미국을 대해서 그렇게 나왔습니다. 사랑을 가지고 미국 사람들을 하나 만들게 될 때는 부모의 뜻을 가지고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여기에서는 갈라질 수 없는 하나의 세계와 하나의 나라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부터 부모가 이 자리에 들어와도 오케이, 이 자리에 들어와도 오케이입니다. 그것은 전부 다 하나님을 중심 삼고 연결된 부모의 자리로서 종적인 심정권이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 센터를 통하지 않고는 연결이 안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또 그 다음에는 수직은 수직인데 이란 수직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부부이고 그 다음에는 가정의 부모고 그 다음에는 종족의 부모고 민족의 부모입니다. 더 커집니다. 이 말은 뭐냐면 맨 처음에 이 참부모의 전통을 이어받은 이 센터를 중심 삼고 볼 때 부모는 부모인데 하나는 가정의 부모요, 종족의 부모요, 민족의 부모요, 국가의 부모요, 세계의 부모입니다. 나중에는 이 부모권을 중심 삼고 나라가 센터가 되어서 부모권의 나라를 중심 삼은 세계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종족적 메시아가 되었으니 장자권과 부모권을 이어받은 것입니다. 장자권을 이어받고 그 다음에 부모권을 이어받고 그 다음에는 왕권을 연결할 수 있는 나라를 찾기 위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한국을 찾으면 세계의 나라는 다 찾아지는 것입니다. 이게 마지막입니다. 원리적으로 이론적으로 결론이 여기에 귀착되는 것입니다. 이제 더 없습니다. 앞으로 그 자리에 축대로서 세울 것이 있다면 참부모, 참스승, 참주인입니다. 이 세 분입니다. 참사랑을 중심 삼은 어머니 아버지는 참된 스승입니다. 이 세상에 모르는 것을 다 가르쳐 줬습니다. 하늘의 비밀, 땅의 비밀을 샅샅이 다 가르쳐 줬습니다. 그러니 스승 중에 스승입니다. 하나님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주인 중에 주인입니다. 선생님도 주인 중에 주인입니다.
왕권을 복귀하게 되면 주인 중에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삼 대 주체 사상이 뭐냐 하면 참부모의 사상, 참스승의 사상, 참주인의 사상입니다. 그래서 통일교회는 참부모의 폐입니다. 나라도 그렇습니다. 나라에도 대통령을 중심 삼고 계열이 있습니다. 국가 조직을 보면 교육부처인 교육부가 있습니다. 이것은 참스승의 폐입니다. 그 다음에 국가의 행정부처는 신경의 주인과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전부 다 올라가기 때문에 행정부처는 주인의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꼭대기에 있는 대통령이 나라의 주인입니다. 이것이 삼 대 주체 사상 가운데 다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부모는 언제나 종적인 자리에 서 있고 그 다음에 교육기관과 행정부처는 상대적입니다. 이게 가인 아벨과 같습니다. 이 가인 아벨이 완전히 하나 되게 될 때는 그 왕권은 영원불변의 왕권이 되는 것입니다. 김일성의 삼 대 주체 사상은 자주성, 창조성, 의식성이라고 하지만 그것은 인간론을 중심한 것이, 것이지 사상이 못 되는 것입니다. 신을 모릅니다. 거기에는 본체론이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알고 여러분은 힘있게 전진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눈으로 나라를 볼 수 있는 때가 왔습니다. 여러분이 나라를 구하기 위한 독립용사로서 일선에 설 수 있는 이 놀라운 사실은 역사를 대표하고 우주사를 대표하는 것입니다. 하늘이 이걸 볼 때 얼마나 자랑스럽고 얼마나 보람을 느끼겠느냐 이겁니다. 이 땅 위에 참부모가 나왔다는 것은 놀라운 사실입니다. 거짓 부모로서 이렇게 나오던 것을 절반을 잘라서 이 터전을 중심 삼고 여기서부터 이 반대의 부모의 문을 통해서 전부 다 몰아넣자 이겁니다. 그래가지고 지옥으로 가던 길을 천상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하는 것입니다. 부모의 문을 통하지 않고는 천국에 못 들어가는 것입니다. 기독교에는 부모의 문이 없습니다. 통일교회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국에 직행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대신 자기의 지난날을 완전히 청산해야 됩니다. 과거의 친구 이름까지도 외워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시집간 여자들이 과거 첫사랑의 남자가 생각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영의 자리에 들어가야 됩니다. 과거에 자기가 어떻게 살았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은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갖 정성을 다 모두어야 됩니다. 거기에 다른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로지 참부모님하고 하나님의 생각밖에 없는 것입니다. 거기에 딴 것이 끼어서는 이 직선을 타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길을 못 가는 것입니다. 그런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지상에서 축복받았다고 그냥 다 되는 게 아닙니다. 축복도 교회의 축복, 나라의 축복, 세계의 축복을 거쳐야 됩니다. 이렇게 삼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왜 그래야 되느냐? 영의 자리에 들어가기 위해서입니다. 자기의 아들, 딸이 있다고 해서 그 아들, 딸이 자기의 소유가 아닙니다. 영의 자리에 서야 됩니다. 그 아들, 딸은 하나님의 소유이고 참부모의 소유입니다.